증여할 때 증여세를 안 내면 굉장히 좋아하겠죠. 그러다 보니까 증여세를 안 내는 그 비과세 증여라든가 면세점 증여라든가 기타 등등의 증여를 원하게 됩니다. 그런데요, 이 절세 방법에 있어서 제가 학력별로 그 절세 전략을 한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먼저 유치원 전략이 되겠습니다. 그것은 뭐냐면요, 그 비과세로 증여하기 위해서는 비과세라는 것이 많이 없다 보니까요, 증여재산 공제액만큼만 증여해서 그 면세점 증여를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. 만 십구 세 이상 그 성년 자녀인 경우 손자녀도 포함됩니다. 십 년 동안 오천만 원을 증여한다면 증여세는 한 푼도 발생되지 않습니다. 반면에 미성년자 만 십구 세 미만 자녀나 손자녀 같은 경우에는 이천만 원까지 면세점 증여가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배우자한테 증여한다면 십 년 동안 육억 원까지 면세점 증여고요. 직계 존속인 아버지나 할아버지한테 증여하는 경우 오천만 원까지 면세점 증여가 가능합니다. 그러다 보니까 엄마 아버지한테 한 자녀가 오천, 오천씩 일억 원을 증여해도 됩니다. 둘이 합산하진 않거든요. 그 다음에 기타 친족한테 증여한다면 십 년 동안 천만 원까지는 비과세, 그러니까 면세점 증여가 되겠습니다. 이것이 바로 가장 초보적인 유치원 절세 전략, 비과세 증여 전략이 되겠습니다.